안녕하세요. 곰빌딩입니다. 오늘은 서초구 서초동 소재 60억대 꼬마빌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본 매물은 지하철 3호선 남부터미널역 도보 8분, 효령로와 반포대로 이면에 위치한 지상 1층부터 지상 4층 규모의 건물입니다. 본 매물의 주변으로 서울고, 상문고, 서초중, 신중초 등 초중고가 밀집하여 학원가가 형성되었고, 인근에 예술의 전당이 있어서 악기상점, 음악연습실 등 클래식 음악 관련 업종이 밀집하였습니다. 또한 본 매물 주변으로 아파트 단지와 고급 빌라, 생활 밀착형 근린상권이 혼재한 복합상권입니다. 본 매물은 반포대로와 남부순환로, 서초 IC 접근성이 좋은 입지로 리모델링 또는 신축을 통해 추후 사옥으로 사용하기에도 적합하고 업무용 오피스 및 해당 블록의 특성을 살린 클래식 음악 관련 업종으로 새롭게 임대를 맞추실 수 있습니다. 특히 서초동에는 서초대로 지구단위 계획 및 정보사 부지 개발 등 다양한 호재가 있어 발전 가능성이 높고 투자 가치가 좋은 지역입니다. 마지막으로 본 건물에 대해서 정리하면 제3종 일반주거지역, 남부터미널역 도보 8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로 대지 면적은 약 63평, 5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최종 매매가는 64억 원입니다. 또한 방문 상담 시 광고에 없는 숨은 매물들을 소개받으실 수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